반갑습니다. 마음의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궁금한 점 여쭤보시고 또 메일로 상담 요청도 주시고 하는데요. 사실 한 분 한 분의 사연이 너무 저에게는 귀하게 다가오고요. 많은 가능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같은 현실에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다 같은 현실은 아닌 게 바로 트랜서핑에서의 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가족들조차도 같은 현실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능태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능태는 완전 다른 방향으로 펼쳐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여러분은 선택의 자유가 있다. 선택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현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많은 가능태 중에서 내가 원하는 현실을 선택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불안할 필요가 없고 자신감을 가질 필요도 없고 그냥 묵묵하게 나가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게 바로 의도를 세우는 겁니다. 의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트랜서핑을 쓴 바딤 젤란드 같은 사람도 의도를 정확히 설명하기는 매우 어렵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 하면 가지겠다는 또는 행동하겠다는 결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들어도 아, 의도가 정확히 뭐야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막 느낌으로 막 와닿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어떤 편의점에 무엇을 사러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자를 사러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때 여러분 그냥 갑니다. 그쵸? 뭔가 엄청난 결심을 하고 엄청난 노력을 해서 과자를 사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과자를 집고 계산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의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실에서 목표를 세우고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과정 또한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의도입니다. 의도는 먼저 세워야 하는데요. 그냥 결심처럼 내가 꼭 이뤄야 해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의도를 하는 겁니다. 가지겠다는 결정입니다. 행동하겠다는 결정입니다. 이 두 개가 같이 가야만 의도라는 것이 활성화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의도는 욕망을 내포하는데요. 그 의도에서 욕망을 빼는 것은 바로 행동입니다. 과자를 너무나 먹고 싶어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욕망으로 똘똘 이게 뭉쳐진 거죠. 그런데 여러분이 과자를 그냥 사러 가면 욕망은 사라집니다. 왜? 과자가 나한테 올 거를 아니까. 여러분 이것도 목표처럼 쉽게 과자를 목표라고 생각해서 한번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냥 목표를 달성하러 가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뭔가 가다가 돌부리에 걸릴 수도 있고요. 편의점이 문을 닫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다른 편의점으로 가면 돼요. 그것이 바로 가벼운 의도, 순수한 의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의도를 세울 때 하면 안 되는 실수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저도 역시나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요. 기존의 많은 분들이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서 시크릿이라는 책을 많이 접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큰 허점이라고 하면 허점인 게 뭐냐면, 간절히 원하면 우주가 나와서 그걸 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행동은 안 하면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간절히 원하기만 합니다. 간절히 생각하기만 하고요. 시각화만 엄청나게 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욕망은 더 커지고요. 잉여 포텐셜은 더 많이 커지고요. 균형력이 작동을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과 반대의 현실을 여러분 눈앞에 만들어 놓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크릿의 허점인데, 트랜서핑을 읽으신 분들은 그러한 점이 왜 안 되는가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제 이해를 하신 분들이 또 제 영상을 듣고 또 시크릿에서 많이 실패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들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의 반응을 보면, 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다. 기존에 내가 알던 거와는 좀 많이 다르다. 이렇게 많이 달아주시는데요. 그러한 깨달음 하나하나가 이제 쌓여서 여러분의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의도를 세울 때 여러분들이 하면 안 되는 실수가 있어요. 그것은 제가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바로 이겁니다. 결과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도를 세울 때 많은 실수들이 있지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바로 이거예요. 결과에 집착하는 거. 여러분이 목표를 세웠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가정을 하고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 반드시 이게 되어야 해 라는 마음. 의식적으로는 아니더라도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나요? 또는 안 되면 안 돼. 이거 안 되면 내 인생 진짜 끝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트랜서핑에서 의도란 바로 선언에 가깝습니다. 그 책에서 소주제라는 그런 있죠. 목차가 있는데 거기서 의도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의도의 선언이라고 말을 해요. 선언입니다. 나는 이렇게 가겠다. 나는 이렇게 살겠다. 이 정도로 가볍게 던지는 거지, 여러분 무슨 1000m 되는 산에 올라가서 메아리를 외치듯이 크게 이게 결심을 하고 선언을 이렇게 막 선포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내 목표는 이거고 내가 이거를 가질 것이다. 근데 결과에 집착하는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바로 중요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현실의 흐름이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흐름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너지예요. 여러분이 내뿜고 있는 에너지. 그냥 심상화를 해보시면 여러분 몸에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정수리에서 이제 분수처럼 에너지가 쭉 방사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여러분 흐름이 막히면요, 한쪽은 나오고 한쪽은 또 안 나오고 이런 에너지 방향이 설정이 되게 됩니다. 흐름은 자연스러워야 하고요. 에너지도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과도하게 끌어당기고 결과에 집착하는 순간 오히려 현실이 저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왜곡되기 시작하고요. 결국 pendulum에게 다시 한번 낚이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여러분, 결과에 집착하는 것은요, 중요성이 높아질 때 발생을 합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이었나요? 가장 중요한 영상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중요성에 대한 영상이에요. 사실 트랜서핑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중요성을 내려놓는 연습만 하고 pendulum에게서 벗어나는 연습만 하더라도 여러분은 생각보다 많은 인생에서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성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중요성을 낮추는 거에 또 중요성을 높이는 분들이 계신데 그 정도는 높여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중요성이 많은 분들이 높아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 집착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결과에 집착하는 게 바로 결과로서 중요성이 높아지는 게 원인으로서 이렇게 원인 결과 관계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 결과에 집착하면 의도의 선언이 파괴가 되고요. 욕망이 들어오게 되고 여러분의 목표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의도를 세울 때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여러분 결과에 집착하는 겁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라는 마인드로 결과에 대한 집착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과자를 사는 것처럼, 과자를 사러 가는 것처럼 여러분의 목표는 그냥 가서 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의도의 선언입니다. 자, 첫 번째였습니다. 의도를 세울 때 하면 안 되는 실수 첫 번째는 결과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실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것 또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긴 한데요. 자, 두 번째입니다. 바로 방법을 정해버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목표가 예를 들어서 100억 부자가 되는 게 목표라고 해보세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방식으로 그 목표에 달성을 할 건지는 사실 많은 길이 있어요. 여러분, 100억 부자가 되는 게 한 길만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정말 수백, 수천 가지, 어찌 보면 수만 가지의 길이 있는 게 바로 부자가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목표를 세우시지만 여러분의 그 방향, 여러분의 길을 너무나 한정시켜 놓는다라는 그런 어찌 보면 실수에 있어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방법을 너무 구체적으로 정해버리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이 경로로만 이루어져야 해 라고 스스로 제한을 걸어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현실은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목표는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트랜서핑에서는 방법을 맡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나는 방향성만 잡는 거예요. 경로는 현실의 흐름에 맡기는 것. 그것이 훨씬 빠르고 부드럽게 이루어지는 방법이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또 궁금해지죠. 아, 과정의 심상화를 하라고 했는데 방법을 정해버리지 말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여러분, 과정의 심상화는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건데 이렇게 심상화를 하고 잘 풀리는 것을 심상화 하시되 그 과정을 너무나 정하지 말라는 거지 과정의 심상화 자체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이게 마인드의 차이인데요. 과정의 심상화를 하시되 무조건 그 과정으로 일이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트랜서핑에서는 이러한 과정이나 기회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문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예전에 뭐 애니메이션이나 어릴 때 이런 거 보면 막 이제 미로 같은 거 가잖아요. 그래서 문 하나를 열면 또 다른 문이 막 10개가 보이고 또 다른 문이 10개가 보이고 이러는데 어떤 문으로 가도 여러분 그 목표로 가는 길은 있다는 거죠. 그 경로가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당장 눈앞에서 이 문을 통해서 야만 내가 목표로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의 기회의 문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 경우의 수가 굉장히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목표가 있었고요. 그것을 이루는 과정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정말 경험적으로 느끼는 것은 내가 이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로 가는 과정에서 내 생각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내 머리로는 이 길이 맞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나는 이거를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막 일이 잘 안 풀리고 막 장애물이 생기고 계속해서 빠그러지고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몇 달 뒤에 새로운 문이 열리면서 새로운 기회가 생기면서 기존에 하던 일보다 더 빠르게 목표로 가는 길이 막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떨 때 가능하냐면 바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결과에 집착하지 않을 때 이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을 너무나 정해놓고 그 길로만 에너지를 모으는 거 어떤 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 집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마음을 조금은 가볍게 드시고 결과에 대해서 목표에 대해서 집중을 하시되 그 과정은 여러분 열어놓으세요. 어떤 문으로 들어가도 여러분은 결국에는 그 과자를 살 수가 있습니다. 걸어가든 뛰어가든 차를 타고 가든 기어서 가든 남의 차를 타고 가든 버스를 타고 가든 택시를 타고 가든 지하철을 타고 가든 <laughs> 뭐 KTX를 타고 가든 여러분은 과자를 살 수가 있는 분들인 거예요. 그것을 믿고 그냥 가는 겁니다. 의도를 그냥 선언하는 거예요. 가볍게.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버스를 탄다고 하면 버스를 잘 타고 아무 사고 없이 잘 도착하는 그런 과정의 심상화 정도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그 과정의 심상화에 너무나 몰입해서 내가 이 버스가 아니면 안 돼. 이 버스를 놓치면 나는 평생 과자를 살 수 없을 거야. 이런 집착을 가지고 방법을 너무나 정해놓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심상화를 하시면 오히려 에너지를 축소시키고요. 에너지 흐름을 왜곡시키면서 잉여 포텐셜을 높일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방법은 많습니다. 방법은 많으나 여러분들이 그 과정의 심상화를 하면서 마음을 가볍게 먹을 필요가 너무나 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빨라요. 내 머릿속과 내 논리와 상식으로는 아, 이게 가장 빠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 트랜서핑에서의 가능태는 정말 무한합니다. 무한한 가능태를 여러분은 가질 수 있고요. 여러분은 앞으로도 수많은 수많은 기회의 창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트랜서핑에서의 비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였습니다. 방법을 너무 정해버리는 것이 의도를 유지할 때 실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바로 쓸데없이 너무나 무게를 싣는 거 입니다. 중요하고 간절하게 그렇게 척을 하는 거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게 중요성을 높이는 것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중요해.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있나요, 혹시? 여러분, 과자 사는 거 다시 한번 비유 말씀드릴게요. 과자 사는 거예요, 그냥. 과자 먹는 거예요, 그냥. <laughs> 여러분, 그 정도로 목표를 낮추기가, 중요성을 낮추기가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알 수 없는 여러분들의 환경이 있고요. 여러분들도 스스로 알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가 다 받아들이는 게 다르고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다 느끼시는 문제 무게는 다릅니다. 제가 볼 때는 가벼운 문제 같은데 막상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그 현실에서는 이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의도에 쓸데없이 무게를 너무나 실어버리게 되면 중요성이 또 팍 높아지게 되는 거죠. 사실 여러분, 여기서 눈치를 채셔야 돼요. 다 중요성의 문제구나. 다 중요성의 문제구나. 이것을 눈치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성을 낮추면 여러분들 삶에 많은 해결법이 자연스럽게 등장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해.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순간 에너지 균형이 무너집니다. 우주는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그런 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균형을 계속해서 맞춰요. 어떤 식으로든지 균형을 맞춥니다. 내가 집착하려고 하는 순간 그렇게 집착에 하는 방향의 힘에 의해서 또 반대로 방해하는 힘이 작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의도는 가볍게 선택하는 거고요. 당연한 듯 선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의도는 가볍게 선언하는 것이고요. 당연한 듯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네.
나는 원한다. 그러니까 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뭐 장애물이 없어요. 나는 원한다. 그러니까 간다. 여러분 목표를 원하시죠? 그러니까 가는 겁니다. 뭐 누가 등 떠미는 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치를 너무나 높이기 위해서, 남들을 우월함으로 찍어 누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세운 게 아니라면 그냥 원하니까 가는 거예요. 그런 느낌입니다. 무겁게 끌어안으면 오히려 일이 꼬입니다. 여러분, 중요성을 낮추세요. 중요성을 낮추세요라고 말하지만 이게 또 쉬운 건 아닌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laughs> 여러분, 이건 연습이 필요한 거지 쉽다 어렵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피아노 칠 때 피아노 배워보신 분들이 처음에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아, 이거 지나고 보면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 그냥 연습이 필요한 거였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중요성 낮추는 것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중요성을 낮추면 돼요. 그런데 낮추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면 그냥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확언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다른 면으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실에 사는 거, 현존하기, 나 자신이 보이고 현실이 보인다, 이런 확언들. 그리고 정말 이런 걸 해도 어려워, 중요성을 낮추기가 너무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명상하세요. 그냥 다 내려놓고 중요성을 낮춰야겠다라는 생각조차도 하지 말고요. 그냥 명상하세요. 명상이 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호흡하세요. 들숨 쉬고 날숨 쉬고, 이런 호흡 명상이라고 하죠. 그 순간 여러분은 내부나 외부의 어떤 그런 스크린에 휘둘리지 않고 바로 중요성을 낮추면서 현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호흡 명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무겁게 끌어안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나는 원한다. 그러니까 간다. 가면 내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 딱 그 정도. 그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의도에 쓸데없이 무게를 실어버리는 거, 중요한 척하는 거, 간절한 척하는 거가 바로 의도에서 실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그리고 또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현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태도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현재를 부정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목표를 달성하러 가고 계시죠? 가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휘둘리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내 목표를 달성하러 가고 있는데 그 달성하러 가고 있는 마음속의 전제가 뭐냐? 바로 이 현실이 싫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실이 싫어서 얼른 다른 현실로 가야 해 라고 마음을 먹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수록 우주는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 하면 바로 지금 이 부족한 상태를 계속해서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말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내가 결핍에서 끌어당기고 있는지 또는 풍족함에서 끌어당기고 있는지. 여러분, 의도는 풍족함에서 끌어당기셔야 하고요. 결핍에서 끌어당기는 순간 여러분들도 모르게 자꾸만 결핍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그 결핍에 보내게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 결핍이 싫어서 좋은 생각으로 이제 목표를 달성하고 끌어당기려고 하고 계시지만 결론적으로는 결핍에 더 목표를 두고 결핍의 에너지를 쏟고 결핍의 상황을 더 끌어당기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트랜서핑에서는요, 지금 현실을 수용하는 게 첫 번째 단계라고 합니다. 지금 현실을 수용하면서 나아가라고 합니다. 어떤 뜻이냐 하면 지금도 괜찮지만 나는 더 좋은 쪽으로 이동 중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도 너무 괜찮죠. 지금도 너무 괜찮은데 나는 더 좋은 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동 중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감사하기가 정말 중요한 창조적인 에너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일기를 쓰는 거에 대해서 많은 자기개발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영향이 있을 거다. 긍정적인 어떤 방법이다. 내가 현실을 강화하기 위해서 라고 말을 하지만 막상 그 감사일기를 쓰는 거에 대한 필요성을 많이 저는 느끼지 못했어요. 트랜서핑을 읽기 전까지는. 그러나 이제는 이해가 된 거죠. 현실을 인정하기 위해서 저는 감사를 합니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더 좋은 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창조적인 에너지를 내뿜기 위해서 감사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그 심상화 영상에서 어떤 거를 처음에 넣었냐면 1분간 먼저 감사한 것을 떠올리라 라고 이렇게 글을 써놨어요. 그것이 바로 에너지를 정렬하는 거고요. 파동 정렬에 있어서 먼저 선행되면 굉장히 어떤 그 에어쿠션처럼 나아가기 쉽게 하는 그런 방향이 바로 감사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실 생각해보면요, 여러분들 살면서 감사한 게 정말 많아요. 그러나 내가 목표를 세우고 거기로 가려고 하는 순간 계속해서 결핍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감사하면서 나아가세요. 감사하면서. 지금도 괜찮지만, 지금도 너무 감사하지만 나는 더 좋은 쪽으로 이동 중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돼요. 현실을 부정해버리면요, 목표를 향한 이동 자체가 막힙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실을 부정하면 목표를 향한 이동 자체가 막혀버려요. 여러분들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히 알아야만 목표로 가는 길이 정렬이 되는데요. 내가 이 현실을 부정해버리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몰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본인의 위치 자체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여러분들의 위치를 인정하세요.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부정하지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이게 너무나 고통스러운 과정일 수도 있는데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라보세요. 그냥 인식하세요. 아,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구나. 아, 이런 상황이구나. 그러면 나는 더 좋은 곳으로 나가기 위해서 목표를 이런 걸 설정해야지 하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가볍게. 당연한 듯이 가시면 됩니다. 네, 네 번째였습니다. 의도를 설정할 때 실수하는 점, 지금 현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의도를 설정할 때 여러분들이 하는 실수 다섯 번째는요. 바로 마음속 깊이는 믿지 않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마음속 깊이 스스로를 믿지 않는 것도 큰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나는 원해요. 나는 이루고 싶어요. 나는 이 목표로 가고 있고요. 나는 이 목표로 가기 위해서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정의 심상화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말들을 하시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떤 무의식을 가지고 있냐면 그래도 나는 안 될 거야. 이거는 대단한 사람만 하는 거지. 나는 부족해. 내 환경이 이런데 어떻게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어. 너무나 내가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고 하는데 내가 그러고 있는 거 아닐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속에 어떤 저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트랜서핑에서는요. 결국 마음속에 진짜 신념이 현실을 만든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는 의도는요. 그냥 공허한 선언일 뿐입니다. 그냥 선언이에요. 여러분 말로 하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항상 의심을 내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앎의 상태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진심으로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 믿는 걸 넘어서 알게 되는 순간 현실은 그쪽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믿으려고 노력해라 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믿으려고 노력해라 이게 아니라 그냥 알면 됩니다. 이것 또한 쉽지가 않죠? 여러분, 이거는 심상으로 점점 단련이 돼야 돼요. 여러분이 목표의 슬라이드를 계속해서 그리고 어느 순간 여러분들은 그 목표에서 이제 뭔가 내가 처음에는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 아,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심상화를 계속 하시다 보면 목표를 생각만 해도 기쁘고 달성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 그러나 그 목표가 달성된 가능때 그 현실을 내가 지금 보고 있으면은 그냥 너무나 기쁜 거예요. 그런 생각은 바로 2단계 여러분의 목표가 안전지대 속으로 들어온 것을 의미를 합니다. 여러분, 그 상태에서 계속 심상을 하다 보면 목표가 예사로운 일이 됩니다. 그냥 앎의 상태로 들어온 겁니다. 이게 어떤 상태냐? 아, 목표가 달성될 걸 그냥 나는 알고 있어. 그래서 그냥 기쁘지도 않고요. 그냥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100억을 가진 부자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그 부자는 이런 부자는 없을 거예요. 내가 이 돈을 가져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내가 이 돈을 계속해서 보면서 아, 내가 이 돈이 있구나 계속해서 믿고 아, 이게 없어지면 큰일이 난다라고 생각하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부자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100억이 있구나. 자산이 1000억이 있구나. 내가 포르쉐를 타고 있구나. 롤스로이스를 타고 있구나. 내가 한강뷰 아파트에 살고 있구나. 그런 걸 그냥 알고 있어요. 이걸 믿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가 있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아, 내 자녀가 이렇게 있구나. 믿어야겠다. 라고 이렇게 계속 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그냥 있는 거죠. 그냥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태로 들어가셔야 돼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러분의 목표가 이루어질 것으로 믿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은 심상화를 더 할 필요가 있고요. 더 하는 걸 넘어서 앎의 상태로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에는 당신은 저번 영상의 결론과 일치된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당신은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만 현실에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목표를 세워도 과도한 중요성, 집착, 그리고 기회의 문을 제한한다거나 현실을 부정한다거나 신념의 부재가 생기면 현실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가볍게, 믿음은 깊게, 앎의 상태로. 이게 바로 트랜서핑이 말하는 의도 세우기의 핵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의도를 세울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5가지가 바로 오늘 영상이고요. 자, 첫 번째입니다. 결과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많이 하는 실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집착은 흐름을 왜곡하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나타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결과에 집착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였습니다. 방법을 정해버리는 거예요. 방법을 너무나 구체적으로 정해버려서 이런 방법으로만, 이 경로로만 이루어져야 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현실은 무한한 가능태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제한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의도에 쓸데없이 무게를 너무나 실어버리는 겁니다. 중요한 척, 간절한 척 하면서. 이게 반복되면요, 에너지 균형이 무너집니다. 즉, 중요성을 낮춰야 된다는 거죠. 나는 원한다. 그러니까 간다. 그냥 이렇게 가볍게 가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지금 현실을 부정하는 겁니다. 굉장히 또 많이 하는 실수죠. 현재를 부정하는 태도. 내가 정말 이것을 원하지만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목표로 가면 여러분의 위치를 지금 설정할 수가 없게 됩니다. 지금도 괜찮지만 나는 더 좋은 쪽으로 이동 중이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가는 네 번째, 지금 현실을 부정하지 마시는, 지금 현실을 부정하는 태도가 바로 의도를 세울 때 하는 실수 네 번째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음속 깊이는 믿지 않는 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스스로를 믿지 않는 거. 나는 원해요. 이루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면서 아, 그래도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부족해 라고 생각하시면서 스스로를 자꾸 깎아내리는 거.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마음속 깊으로는 믿지 않는 거. 마음속 깊이 믿지 않는 거. 이것이 바로 의도를 세울 때 실수, 마지막 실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의도는 이렇게 좀 어려운 그런 면이 있지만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의도를 통해서 목표를 달성해 보시고 이 에너지를 한번 방출하는 그런 느낌을 가져보시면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라고 느낄 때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이 느낌을 가져가 보시고요. 이것을 체험해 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확언 하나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가장 제가 많이 하는 중요성을 낮추는 확언이죠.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지금도 괜찮지만 나는 더 좋은 쪽으로 이동 중이다. 지금은 괜찮지만 나는 더 좋은 쪽으로 이동 중이다. 네, 이렇게 여러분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멤버십 3단계로 여러분 그 메일 상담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채널 홈 들어가셔서 더보기 누르시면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음의 나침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